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언제나 우리의 삶에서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가 회개의 자리로 나아갔을 때 용서하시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예배자는 하나님의 것을 인정한다라는 제목으로 레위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속건제에 대한 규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건제는 범죄한 사람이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는 점에서 속죄제와 비슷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속죄제는 단순히 속죄 제물만 드리면 되지만 속건제를 드릴 때는 속건제물을 드리는 것 외에 자신의 범죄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배상해야 합니다. 즉 속죄제가 죄를 속하는 것에 중심을 두고 있다면 속건제는 죄를 속하기 위해 치러야 할 배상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속건제의 규정을 통해 죄의 유혹을 처음부터 뿌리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인생의 수직을 바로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속건제에 대한 규정을 말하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과 사람의 성물에 대해 범죄했을 때의 규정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 범죄했을 때와 두 번째는 여호와의 금령을 범했을 경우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대로 몇 세겔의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자신의 경제적 상황에 따라 드렸던 제사와는 달리 속건제는 일정한 가치에 해당하는 숫양으로 드려야 합니다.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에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죄를 갚되 이십 퍼센트를 더 요구하십니다. 처음부터 죄에 대한 강한 유혹을 뿌리치게 하기 위함입니다. 죄의 유혹은 강렬합니다. 물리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성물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웃시야 왕은 제사장의 특권을 침해하여 향단에 분향하려 했고 또 아하스 왕은 망령되이 행동하여 하나님의 전을 회파했습니다. 이렇게 하다 그들은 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와 함께 또 성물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의미합니다. 십일조를 포함한 예물에 정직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금령을 범했을 때도 속건제를 드려야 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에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하나님의 명령인 줄 모르고 죄를 범해서도 죄를 지은 것입니다. 자신이 지은 죄를 모른다고 해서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들을 날마다 말씀으로 돌아보며 회개 자리에 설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로 인생의 수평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본문 이 절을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수평적인 관계 역시 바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이 절에서부터 이웃과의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는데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은 이웃과의 문제 역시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설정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여기십니다. 결국 모든 죄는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이 좋으면 사람과의 관계 역시 좋아야 합니다. 한 사람이 죄를 짓는 것은 그 사람의 환경이 나쁘고 의지가 약하고 나쁜 친구를 만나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은 여러 분야로 나누어졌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가정과 일터, 교회 등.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나누어진 것이 아닌 우리의 삶의 전부가 하나님과 함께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신실한 관계가 삶의 모든 영역에 영향력을 미쳐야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 역시 하나님과의 관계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이 절에 삼 절에 이웃에 해한 죄로 속건제를 드려야 할 다섯 가지 유형을 말합니다. 첫째는 남의 물건을 위탁받은 뒤 그 사실을 부인한 경우, 두 번째는 남의 물건을 전당 잡고도 그 사실을 부인한 경우, 세 번째는 남의 물건을 강도질하고도 그 사실을 부인한 경우, 네 번째는 늑봉하고도 그 사실을 부인한 경우, 다섯 번째는 이웃이 이런 물건을 줍고도 이 사실을 부인한 거짓 맹세한 경우입니다. 전부 어떻게 보면 거짓과 연관된 죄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거짓말에 대한 심각성을 가볍게 여깁니다. 하지만 거짓은 자신과 타인과 하나님을 속이려 하는 죄된 행동입니다. 거짓은 공동체를 의심하게 하고 서로를 믿지 못하게 만듭니다. 불신이 가득한 곳에서는 어떤 선한 것도 자랄 수가 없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됨이라. 성도들 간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앞에서 언급한 다섯 가지 유형의 잘못을 행했을 때 원금을 보상할 뿐만 아니라 이십 퍼센트를 더 보상해야 됩니다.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또 흠없는 숫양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야 합니다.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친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그리고 제사장이 속건제를 집례함으로 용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하나님은 회개하면 죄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사람은 그렇지 않으나 하나님은 진실된 회개를 기뻐 받으시고 그 죄를 기억하지 않으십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라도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에 부정과 거짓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를 위해 날마다 말씀을 더 가까이 해야 됩니다. 자신을 거울에 계속 비춰봐야 잘못된 모습을 교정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죄의 강력한 유혹을 물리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